구독은 자유입니다. 늦은 소식이지만 무기 주간 이벤트 등급 진척도가 빨리 증가한 것 같은 느낌이 드셨다면 눈치가 빠르신 겁니다. 그 이유는 무기 주간 이벤트에서 차원문 활동을 완료하면 이벤트 등급 경험치를 주지 않는 문제가 고쳐졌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15등급까지 올려 반짝이 무기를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지점이나 다른 이벤트 컨텐츠에도 적용될 것으로 보이네요. 다음 내용은 번지가 개발 중인 새로운 게임 마라톤 같은 경우 정말 세상이 억지로 까는 듯 합니다. 그 이유는 마라톤 세계관에서 등장할 가상 기업인 트락서스와 관련된 상표권을 출원하였습니다. 이건 헤일로 세계관에서도 언급된 회사였죠. 그런데 진짜 있는 RC카 제조업체 트락서스라는 회사가 자사 브랜드와 너무 유사하다며 특히 두 상표 모두 의류 제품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에게 혼란을 줄 수 있음을 주장하며 태클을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번지와 수개월 동안 지연과 합의 협상 끝에 번지 쪽에서 상표권을 포기하는 것으로 진행했습니다. 이야, 이건 진짜 여러 의미로 대단하죠? 다음 내용은 이번 예언의 해를 기점으로 아홉이라는 진영과 관련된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아홉이 직접 등장하는 운명의 경계에선 정작 아홉의 사절이라고 하는 암상인 쥴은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이것과 관련해 GCX에서 나온 내용으로 첫 번째 버전인 쥴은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필요한 것과 정확하게 달랐죠. 얼굴에는 촉수가 있고 의지가 없는 캐릭터가 만들어졌습니다. 쥴은 물건을 파는 데는 좋지만, 그러니까 상점을 이용하기에는 좋지만 정작 아홉이 필요한 사절은 아니었습니다. 라고 내러티브 디렉터가 직접 언급했습니다. 내용은 다르지만 스토리라는 주제와 관련해서 연결해 이야기를 더 해보면 최후의 형체까지 시즌 스토리가 진행되면 주마다 또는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전용 시즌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간 제한이 있긴 했지만 매주 수요일마다 새로운 스토리를 보고 어떻게 변해가는지 알 수 있었죠. 단점으로는 그걸 놓치게 된다면 다음 확장팩에서는 알 수 없다는 게 문제죠. 이번 운명의 경계는 그런 방식이 아닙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인터뷰가 나왔는데 매 주간 등장하는 drip feed 방식에서 벗어나고 싶었고 플레이어 분들도 그러길 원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번 예언의 해 같은 경우 확장팩 사이에 공개되는 더욱 독립적인 미션과 이벤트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션과 이벤트는 고정된 형태는 아니지만 더욱 의미 있고 전체 스토리와 더욱 긴밀하게 연결될 것입니다. 운명의 경계와 12월에 등장할 저항자 사이의 기간에 아직까지 플레이할 수 있는 맞춤형 미션이 몇 가지 있지만 내러티브 팀의 대부분은 저항자를 최고의 작품으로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확장팩 사이에 공개하는 모든 컨텐츠를 여전히 같은 이야기의 일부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연속적인 이야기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 사이에 공개되는 모든 컨텐츠가 적절한지, 모든 사람이 동시에 보지 않을 컨텐츠 안에 중요한 내용을 숨기지는 않았는지 확인하고 싶었고, 그러는 동시에 완전히 무관하게 느껴지게 만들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저항자 확장팩 같은 경우 운명의 경계가 이야기를 확장하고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다양한 요소들과 연결되는 중요한 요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래서 저항자 확장팩 같은 경우 새로운 등장인물들을 만나게 될 것이며 익숙한 장소들을 낯선 방식으로 탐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항자는 확실히 데스티니 가디언즈의 스토리처럼 느껴지도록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둬야 할 점은 저항자 확장팩은 스타워즈 스토리에 영감을 받아 제작된 확장팩이지만 등장인물로 스타워즈 캐릭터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용병 캐릭터 같은 보바펫이나 딘 자린 같은 만달로리안 캐릭터 같은 등장인물을 바라셨다면 마음 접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제가 정리한 간단한 내용입니다. 저는 이만 전투력 올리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이거 전투력 공략글 올려도 사람들이 볼까요? 그냥 하는 건 노가다밖에 없는데 좋아할까?